안녕하세요. 난초토깽입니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시끄러운데요. 우리 애라님들도 몸 건강하시고 행복한 애란생활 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열 품종을 경매에 한번 올려보려고 하거든요. 아니, 경매가 아니라 가격 정해서 한번 올려보려고 영상 한번 올려봅니다. 자, 일 번. 그리고 제가 중요한 거는 이게 전부 제가 다 산채한 거 위주로 다 가져온 거거든요. 꼼꼼히 잘 봐주셔서 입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일 번. 일 번은 극황 서반이거든요. 무늬가 엄청 잘 좋습니다. 제가 반물이 있는 거를 산에서 가져와서 신화를 직접 받은 겁니다, 이거는. 그래서 신화가 이렇게 극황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. 뿌리도 한번 보시고요. 뿌리도 까만 점 없이 깨끗이 좋습니다. 일 번이었고요. 일 번은 가격 이십만 원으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 끝에 제가 예방 차원으로 안타지오를 좀 발라놨거든요. 그 점 잘 참고하시고요. 이 번입니다. 이 번도 산채 출발이고요. 서반사피입니다. 서반사피. 반이 전 입장이 잘 먹었습니다. 뿌리도 검은 점 하나도 없이 깨끗하고요. 이 번은 십오만 원에 측정하겠습니다. 삼 번. 삼 번은 직접 산채한 자색설입니다. 키는 좀 작지만 좀 하작 정도 됐거든요. 잘 보시고요. 얘는 사진을 너무 오래전에 찍어서 제가 찾을 수가 없어서 나중에 애라님 분이 꽃을 피워서 자아가 아니면 제가 반품해 드리겠습니다. 꽃은 확실히 맞습니다. 그러니까 뿌리 사진도 뿌리도 좋습니다. 반점 하나도 없이. 자마는 다 붙었고요. 그래서 삼 번은 칠만 원에 측정하겠습니다.
사 번. 사 번도 산채 출발입니다. 사 번은 서반중투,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게 잘 들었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전 입장에 잘 들었고요. 얘도 왕탱이 자마 다 붙었고요. 뿌리도 검은 점 없이 깨끗합니다. 사 번은 산채 출발의 분촉이고요. 개화는 미개하고 가격은 이십만 원으로 측정하겠습니다. 오 번은 단엽이거든요. 이게 분주를 해서 여러 개로 나누었습니다. 근데 이거는 마지막 산채 당시에 있던 벌브에서 벌브뛰기에서 나온 촉수입니다. 지금은 엄청 하작이지만 한 삼 년 이상 키워서 거의 입변 엄청 좋게 단엽으로 있는 품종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확실히 키우셔도, 믿고 키우셔도 괜찮습니다. 이거는 뿌리도 검은 점 하나도 없이 깨끗합니다. 오 번은 이십만 원으로 측정하겠습니다. 육 번. 육 번은 최근에 제가 지인분과 최근에 산채한 겁니다. 황화 중간 부분에 황기가 있어서 산채 당시 꽃대 두 개였는데 하나를 까보고 집에 와서 개화를 시킨 겁니다. 이건 잎도 엄청 까랑까랑하고 엄청 단단합니다. 처지지도 않고 산에서 화통 없이 그냥 노출되어 있는 걸 꽃대를 집에 와서 이렇게 개화를 시킨 거니 받아보신 분은 내년에 화통을 씌우면 더 개나리처럼 나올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더 이거보다 더 안 나오진 않을 겁니다. 더 많이 나올 겁니다. 확실히 이게 산채 꽃대라. 육 번은 십만 원으로 측정하겠습니다. 칠 번. 칠 번은 산채 출발 그대로 분촉입니다. 잎도 엄청 까랑까랑하고 넓습니다. 폭도 오 이상은 넘습니다. 육까지도 갑니다. 육, 칠까지도. 뿌리도 이렇게 좋고요. 반점 하나 없이.
칠 번은 이십오만 원으로 측정하겠습니다. 그리고 팔 번입니다. 팔 번은 삼 반이 엄청 잘 들었습니다. 이것도 산채 출발입니다. 떡잎, 속잎장 다 잘 들었습니다. 황으로. 뿌리가 좀 부실하긴 해도 이 정도면 배양에는 별로 지장이 없어 보입니다. 긴 뿌리 하나 하고 짤막한 뿌리 하나, 그리고 여기 신화 하나 크게 붙고. 팔 번은 십이만 원으로 측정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 번, 십 번은 제가 이 황화 산채한 거 시기랑 비슷합니다. 올해 최근에 한 달도 안 된 산채품입니다. 산에서 데리고 온 애들. 그래서 뿌리도 산에 있는 그 상태 그대로입니다. 색깔이. 근데 얘는 확실한 말은 제가 못 드리고 그냥 복불복으로 경매로 그냥 만원 출발하겠습니다. 두, 두 종류는 구 번, 십 번은 이 끝 억질로 이게 제끼려고 해도 찢어질 정도로 단단합니다. 그리고 떡잎에가 이렇게 반이 있습니다. 반이 끝에 얘도 있고. 그래서 얘는 뭐라고 확실하게 제가 답을 못 드리니까 신화를 받아봐야 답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원 경매 출발하겠습니다. 구 번, 십 번. 십 번도 정말 꼬임 좋고 진짜 단단합니다. 직접 복불복으로 낙찰을 받으신 분들은 떡잎도 보십시오. 엄청 오가지고. 얘도 뿌리는 산채 그대로라서 이 점 양해 바라고요. 얘도 우선 신화를 받아봐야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얘 두, 구 번, 십 번은 만원 출발로 입찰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나중에 또 시간이 나면 제가 직접 산채한 제품으로 또 한번 경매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